힘내. 다음번엔 또 까먹지 말고.
아, 나 진짜 정신이 없어. 진짜, 진짜 머리 아파. 지금 주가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어? 아, 테슬라 주가가 지금 문제가 아니야, 지금. 아, 진짜. 아, 머리야.
테슬라 주가는 올랐어 어제. 어?
그러기나 말기나.
뭐야 이거 왜 메고 있어? 뭐야 울었어? 어? 왜 울어? <laughs> 왜 그래? 어? 왜 너무 뭐 테슬라가 본전이어가지고 너무 좋아?
아니,
어?
이거 지오 물통하고 숟가락통 안 챙겨줬어.
어. 어. 아, 오늘 소풍 가는데? 오늘 태어난 인생 첫 소풍인데? 어?
어,
뭐 물통하고 뭐 뭐야? 아, 숟가락통?
수저통. 이 손으로 먹어야 돼.
아니 왜 일찍 일어났어 도대체 그러면은 어? 어? 어?
아, 몰라.
어? 뭐 다 이렇게 지금 어제 막 되게 막 여기다 체크하고 그러더니 막 뭐 이거 뭐야 다 이건 뭐야 7시 기상해야 되고 지호 소풍 도시락 준비하고 밥 유부초밥 소세지 미트볼 간식은 홍루이젠 포도 카프리썬 8시 30분 지호 배웅하고
다 체크하면서 했는데.
어.
어떻게 맨날 가지고 가는 이거를 빠뜨린 거야. 맨날 가져가는 거를.
음.
평생 도시락 안 싸다가 그걸 막 다 챙겼지.
음. 음.
간식이랑 막 돗자리 막 이런 거 해가지고 다 챙겼는데.
음.
그리고 되게 신나게 배웅하고 왔다?
음.
엄마들 그 앞에 싹 기다리고 있었어.
음.
버스 가는 거 본다고 다 첫 소풍이니까 엄마들도.
음.
그래갖고 막 같이 막 인사하고 막 그러고 진짜 한참 걸렸거든.
음.
왔는데 집에 왔는데 이게 딱 여기 있는 거야.
아이고 우리 아들 그냥 가서 손으로 집어먹게 생겼네. 다들 그냥 손으로 집어먹게 생겼어. 소세지도 소세지 손으로 먹고 다들 숟가락 먹을 때 아주 그냥 첫 소풍에 인생의 첫 소풍에 그냥 물통하고 숟가락을 놓고 갔네. 뭐 드라마야? 드라마 보통 이런 거 드라마에 나오지 않냐? 그래가지고 엄마가 막 따라가고 다시 막 그래가지고 건네주고 막 그러지 않냐?
아, 몰라. 아, 어떡해. 그 일단 선생님한테 밴드에는 남겨놨는데 핸드폰 있는 친구가 누가 있는지를 모르겠어, 반에.
음, 음, 음,
근데 또 핸드폰을 아마 분명히 못 보게 하겠지.
음,
연락이 될 것 같지도 않고.
음.
선생님 연락만 기다리고 있어. 아, 근데 이런 선생님한테 이런 거를 또, 아, 채팅을 보내는 게 또 좀, 아, 민망하기도 하고.
아,
근데 어떡해. 얘 얼마나 당황할 거야. 밥 먹자 그랬는데 숟가락 없고 물 없고.
그지. 어? 엄마가 분명히 숟가락하고 물 챙겨줬을 건데 내가 혹시 잃어버렸나? 내가 잃어버린 건가 해가지고 자책할 수도 있고 그러다가 이제 또 이제 막 뭐 저 숟가락이 없어요 이렇게 말할 것 같지 않고 성격상 말 안 할 것 같고 그냥 손으로 집어먹을 것 같은데.
지호 그렇게 말도 안 해.
아, 손으로 집어먹기나 하면 다행이지. 아, 근데, 아, 물티슈는 챙겼는데.
물티슈는 챙겨줬어? 음.
아, 물이 너무 걸려. 목 맥혀 죽으면 어떡해.
안 죽어. 야, 뭐 놀러 갔냐? 뭐 좀 이따가 뭐 3시간 뒤면 올 건데 뭘 그냥 어? 괜찮아. 친구들 거 물 먹고 좀 그러면 되지 뭐.
아, 아, 그러니까 얘가 그런 넉살 있는 애가 아니잖아. 막, 야, 나 물 안 갖고 왔다. 네 물 좀 줘. 막 이런 성격이 아니잖아, 얘가.
참난.
그러니까 그렇지. 물 없으면 그냥 참으래야, 얘는.
오자마자 가면 또 가가지고 기다리자마자 바로 또 물먹이 있고 막 <gasps> 어, 지호야 목말랐지 엄마가 너 가서 또 <laughs> 울 것 같은데 너 거기 가서 또 미안하다 그러면서.
아, 아, 우리 지호 이런 거 되게 싫어해. 준비물 같은 거. 어제 돗자리도 자기는 그냥 없어도 돼. 막 그랬잖아. 근데 지호한테 내가 물어봤어.
음,
지호야, 너 돗자리 없어도 돼? 그랬더니 엄마 안 돼. 어, 지호는 막 이렇게 준비물 자 꺼내자 했는데 자기 없으면 되게 싫어해.
음, 음.
잘 챙기는 애란 말이야.
그러니까 잘 챙겨줘 그랬어. 왜 7시 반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다 했으면서 왜 그 물통하고 왜 이걸 숟가락을 안 챙겨줬어? 응?
몰라. 좀 있으면 이제 밥 먹을 때 되는데.
그런데 좀 있으면 이제 밥 먹을 시간인데 이제.
어, 선생님 왜 채팅 안 봐?
아 웃겨. 난 네가 또 우는 게 더 웃기다 야 진짜. 어?
아, 나 진짜 내가 너무 덤벙대니까 일부러 막 쓰고 막 다, 이걸 아침에도 막 보고 그랬는데 이거를 맨날 가져가는 거를 왜 빠뜨렸어?
그래. 너답다 너다워. 괜찮아. 괜찮아. 가서 미안하다 그래. 오면 오자마자 물배도 먹여. 딱 열었는데 도시락 열었는데 지우가 안 먹은 거야 하나도. 왜 안 먹었어? 그러니까 숟가락이 없어서. 그럼 또 펑펑 울겠구만 또.
그런, 아니, 그런 또 그런 찐따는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어서 괜찮은데.
테슬라 주가는 올랐어 어제. 어?
그러기나 말기나. 어차피 떨어졌다가 오른 거 뭐, 씨, 제자리잖아.
어제 나스닥도 많이 오르고 테슬라 주가도 우리 본전까지 오고 그랬어. 어.
우리 본전 아직 아니야.
애프터장에서 포함하면 본전이지 뭐.
아, 그래?
222.8까지 갔으니까는 본전이야.
그래?
어. 근데 위안이 안 되니?
어.
<laughs> 지금 다 필요 없니? 지금 주식이고 뭐고?
어, 그냥 요즘에 테슬라 주가는 하도 막 난리 치니까 그냥 뭐 별 감흥이 없어.
음.
근데, 아, 나 진짜.
음.
아, 이제 밥 먹을 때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신나게 운동회 하고 있겠구나.
그치. 괜찮아, 괜찮아.
아, 진짜. 아, 머리야.
어차피 테슬라 본전도 왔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오늘 장 끝나면은 이제 넷플릭스 실적 발표 있잖아. 넷플릭스가 지지난 분기부터 해가지고 두 번 분기 연속 진짜 크게 하락하고, 직전 분기 때는 오르긴 했는데, 넷플릭스가 그래도 좀 뭐 전망이 좀 괜찮은지 넷플릭스도 어제 많이 올랐더라고. 그래서 넷플릭스가 지난번처럼 어쨌든 나스닥의 하락을 이끌지 않고 이번에는 좀 올라줘가지고 전체적으로 증시 상승세 좀 이끌어줬으면 좋겠다. 지금 또 하락론자들은 어제 잠깐 올랐던 거 dead cat bounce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거든. 다시 또 하락할 거라고.
관심 없니?
몰라.
오늘은 그냥 주식 얘기하지 말까?
아, 더워. 아, 너무 더워.
지금 머리가 그냥 온통 지금 테슬라 주가가 만약 200 깨졌어도 지금 너는 지금 아무런 생각이 없는 거네.
뭐 중요하냐. 어차피 뭐 팔 것도 아니고 뭐 살 것도 아니라면 그냥 아, 테슬라 주가가 지금 문제가 아니야, 지금.
응.
우리가 <laughs> 지금 목 맥혀 죽게 생겼어.
그럼 따라가.
진짜 나 순간 따라갈까도 생각했어.
택시 타고 택시 기사님 저기 버스 좀 따라가 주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무슨 택시야! 지금 경기도 광주를 갔는데.
아 그러니까는 택시 타고 따라가는 거지. 아까 너 버스 번호도 외웠더만.
어, 외웠어.
경기도 광주 가가지고 저 버스 좀 따라가 달라 해가지고 내려가지고 문 똑똑똑 해가지고 아들 엄마가 물 갖고 왔어 이러면서 이렇게 줘가지고 또 이제 와야지. 어?
아, 진짜 머리 아파. 지금 주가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어? 지금 내 앞에 지금 이거, 어? 이 물통이랑 숟가락통 이게 지금 더 중요해, 나한테는 지금.
그래, 알았어. 그럼 오늘은 그러면은 주식 얘기는 그러면은 하지 말고 그러면은 여기서 끝내자.
진짜, 나 진짜 괜찮아. 이제 얘도 커서 괜찮겠지? 컸으니까 어렸을 때는 막 되게 당황해서 그랬겠지만 이제는 얘도 학교 생활도 했고 친구들도 친하고 그러니까 그치?
괜찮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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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친구 목 맥히면은 친구 물도 얻어 먹을 거야. 그지?
어, 그치. 어, 친구가 물 좀 줘. 아, 선생님 좀 물이 없어요. 그러면 그럴 거야. 걱정하지 마.
그러려나?
어, 카프리썬 챙겨줬다며. 카프리썬 먹으면 되지 뭐.
한 개밖에 안 챙겨줬어.
아, 괜찮아. 뭐 1박 2일 놀러 간 것도 아니고 좀 이따 올 건데 뭐. 아, 진짜
세 개 챙기려다가 한 개 챙겼는데.
별걸 가지고 다 오네 진짜. 아, 됐어. 됐어. 벌써 오늘 와서 그냥 주식 얘기할 기분이 아니니까는 그냥 건들지 않을게. 그래서 요가도 좀 안 간 거야?
아, 뭐 요가 하게 생겼어. 요가 하다 울게 생겼는데?
가가지고 또 이제 뭐 남았을 때 하면서 정신 수련해야지 가서 또.
요가 못해. 지금 엄마들 만나기로 했는데 그것도 지금 나가고 싶지 않아. 수다 떨 기분이 아니야.
아, 그게 엄마들 만나기로 했어?
응,
뭐 남맥 먹기로 한 거 그거 말하는 거야?
응.
아, 또 울겠구만 가가지고 엄마들 앞에서 또 이제 제가 또 이걸 못 챙겨줬어요 하면서 막 술 먹으면서 또 취해가지고 또 우는 거 아니야 또 아침부터?
야, 엄마들 앞에서 안 울어. 미쳤다고 할 거야. 그래서 안 돼, 안 돼.
어, 그래 가서 울지 마라 진짜.
야, 오늘 아침 이 현장은 어땠는지 알아? 정말 아이돌 팬미팅 정말 방불케 했다. 막 이제 일반 애들 나오면 일반 엄마들 우르르르 뛰어가고 이반 애들 나오면 이반 엄마들 우르르르 뛰어가고 그리고 이제 차 갈 때 막 엄마들 버스 쫓아가면서 막 안녕하고.
근데 거기서 물 안 챙겨준 사람 너밖에 없을 거야.
야, 씨. 아니 우리 반 엄마 하나가 수저통을 안 챙겨줬다면서 이렇게 수저통을 하나 가지고 막 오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아유 엄마 좀 정신이 없으셨구나 아침에 그랬는데 난 물통도 안 챙겼어.
어. 누가 누굴 욕해? 어, <laughs> 진짜.
어떡해.
아유,
근데 그나마 진짜 그나마 다행인 게 손으로 먹을 수 있는 게 많아.
음,
유부초밥도 손으로 먹으면 되고 사실 뭐 샌드위치도 손으로 먹으면 되고 포도도 손으로 먹으면 되니까 소세지랑 미트볼 그대로 가지고 오는 거 아니야?
음, 음. 그래. 소세지도 먹고 그냥 물티슈 닦으면 되니까 괜찮아.
알았어. 오늘은 그럼 뭐 주식 얘기할 기분이 아닌 것 같으니까는 그냥 이대로 냅둘게. 좀 쉬어라. 너 운티 너무 많이 난다. 뭘, 그러니까는 지금.
아, 그래? 좀 진정하고 가야겠다. 아, 근데 뭐야, 테슬라 어닝 왜 좋대?
아, 몰라 나도.
인도랑 미스했잖아. 그럼 어닝도
몰라 그냥 왜 오른지 몰라. 어제 그냥 어제 그냥 전기차 쪽이 다 강세이긴 했는데 니콜라 빼고 몰라.
응,
그냥 또 진짜 하락론자 말대로 다 늦게 바운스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이제 진짜 어제 은행주들이 실적 좋았잖아. 은행주들 실적 좋았고 그다음 영국 쪽 또 그런 거 뉴스도 있고 그다음에 또 이제 오늘 넷플릭스도 있고 하니까는 과연 이 3분기 실적들의 기업들의 실적이 이제 호실적이 나오면서 이제 진짜 주가 바닥 찍고 잠시 또 반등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느냐, 아니면 진짜 다시 또 이 실적으로 인해서 미스가 나는 기업들 많이 생기면서 주가가 다시 또 하락을 하느냐, 그 갈림길에 서 있는 것 같은데 어차피 우리 상승론자고 우리 안 팔 거잖아.
그래.
그러니까는 뭐 좋게 기다려 보자고.
팔 건데? 팔 건데. 알았어. 내가 알아서 할게.
힘내.
아,
다음번엔 또 까먹지 말고.
아, 나 진짜 정신이 없어. 진짜 미쳐. 아, 나 정신 없지 않았다. 나 되게 그 어느 때보다 침착한 아침이었어.
아니야, 너 다워.
시간 내 여유도 있었고.
너 다워.
뭘 나다워. 네가 뭘 알아.
밥이나 먹어.
안 먹어. 커피 먹고 싶어. 커피나 먹을래. 그리고 치맥하러 가서 맥주나 뒤지게 먹어야지.
그래. 가서 또 엄마들 앞에서 울지 말고 추하게.
안 울어, 안 울어. 뭐 내가 아무 앞에서나 우냐? 아우, 콧물 나. 코나 풀어야겠다. 너 나 코 푸는 거 싫어하잖아.
방귀 끼는 줄 알았네.
진짜. 아, 머리야.
박지우 잡아라!
아, 힘들어.
지하 한 바퀴 더 갔다가.